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들 인터넷을 보면 옷 진짜 잘 입는 뭐 패피 혹은 인플루언서들 사진들 많이 보시죠? 그들이 입은 룩들이 꼭 비싼 거에서 사야 되냐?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쉽게 이용하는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잘만 고르고 스타일링만 잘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에이블리와 이 영상을 함께 하고요. 토탈 10만 원대로 이 룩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소개한 아이템들은 에이블리에서 지원금을 받아서 이제 제가 골라서 쇼핑을 한 겁니다. 상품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을 보시면 링크랑 자세하게 저희가 남겨드려요. 그리고 늘 그렇듯이 이 영상 후반부에 여러분들한테 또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으니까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십시오. 놓치면 아깝잖아. 슬립 원피스를 이런 오버사이즈 가디건이랑 무심하게 연출하는 것도 되게 이뻐요. 편안한 니트. 그래서 힐 같은 거를 연출을 했는데 이런 양말을 같이 매치해서 믹스 매치를 한 겁니다. 여기에 이제 힐만 신으면 좀 어른 같은 느낌이 나고 투박한 부츠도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양말과 매치하면은 더 유니크한 느낌이 확 나요. 더 놀라운 건 뭔지 알아? 이 신발까지 포함해서도 10만 원이 조금 넘는다는 거. 이 느낌 확실하게 비교하기 위해서 제가 소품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씩 걷어내 보겠습니다. 봐봐. 갑자기 언니 같지 않아? 양말 하나 때문에 이미지 되게 다르죠? 여기서 체인 목걸이 빼볼게요. 휑하지? 목걸이가 없을 때는 여러분들이 티나 아니면 이렇게 얇은 저지를 안에 이제 레이어드 할 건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만 딱 하면 뭔가 갑자기 휑해. <laughs> 거기다가 이거 오픈하면 자칫하면 나 오늘 장사 안 해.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그래서 소품 매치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이렇게 연출했는데 신발이 다시 무게감을 주면은 또 느낌이 달라져. 자, 이게 훨씬 더 무심한 룩이 연출돼서 더 쿨한 느낌이 딱 납니다. 여러분 운동화라 대체해도 돼요. 스타일링 할 때 패턴이 있는 옷은 패턴이 없는 거랑 주로 이제 섞어서 스타일링 할 겁니다. 그거는 좀 이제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이고 오히려 과감하게 패턴끼리 섞어보세요. 이러면은 옷이 굉장히 유니크해지고 이 패션 감도가 훨씬 높아 보여. 이 셔츠도 그렇고 이 치마도 언밸런스입니다. 이 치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출해도 되고 얘를 가운데 두거나 <laughs> 마음대로 해도 돼. <laughs> 저는 짧은 거, 긴 거 반반 나오게. 개인적으로 또 이 셔츠가 되게 마음에 들어. 아예 레이어드 돼서 언밸런스로 나온 거고요. 여기 다 붙어 있는 거거든요. 대충 아무 청바지 같은 거에만 그냥 하나 입어도 내가 신경 써서 레이어드해서 입은 듯한 연출이 딱 됩니다. 어필 좀 할까? 신발, 치마, 셔츠, 베스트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단돈 12만 원대. 아주 썰창하지?
또 야심차게 준비한 스타일링입니다. 대부분은 여기에 그냥 무난하게 청바지 입거나 이럴 거예요. 근데 과감하게 스팽글이랑 매치해보세요. 이 스커트는 가격 대비 진짜 괜찮은 게 소재감도 그렇지만 허리 부분에 이 실리콘 처리되어 있는 거 보여요? 이런 마감 부분이 생각보다 또 신경을 썼어. 이게 가격 대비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스팽글에다가 너무 이렇게 막 힐 구두 이런 거 신으면 dress up 하는 건데 요즘은 투박한 이런 신발 신는 게 대세입니다. 첼시 부츠와 장화를 약간 섞어 놓은 듯한 이 신발 이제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실루엣이나 비율을 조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벨트를 같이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요거는 자기의 취향에 따라서.
It's my style.
<laughs> 예쁘지?
Yeah.
이번 시즌은 물론이고 계속 몇 시즌째 하이패션에서는 70년대 무드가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자, 이렇게 입으면 약간 복고적인 무드가 느껴집니다. 우리가 그렇다고 70년대 스타일로 고증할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약간 벨보텀 스타일의 컬러감의 체크 그리고 니트 베스트 같이 입으면 복고적인 느낌이 또 나죠. 짠, 짠, 짠. 자, 지금도 사실 보면은 패턴들끼리 다 매치를 한 겁니다. 체크 있죠, 스트라이프 있죠, 그리고 houndstooth까지. 근데 이게 크게 무리가 없어 보이는 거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컬러감이 톤이 다운돼 있고 그래서 괜찮아요. 이거 활용도 진짜 높아. 강추, 강추. 신발, 바지, 셔츠, 베스트까지 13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기가 막히지, 기가 막혀. 어?
근데 13만 9,600원이.
그 13만 원대야. <laughs> 이거 70년대 스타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보증해주세요.
몰라, 나도. <laughs> 야, 70년대 나 애기야, 애기. <laughs> 모르겠다. 어때요? <laughs> 참고로 이 바지는 그냥 일자로 뚝 떨어지는 약간 semi wide fit이긴 한데 lace-up 되는 신발로 발목 부분을 묶어서 조거 팬츠처럼 연출한 겁니다. 자, 아유, 주머니가 없는 게 아쉽다. 요거 이렇게 딱 찔러 넣어야 좀 건방져 보이고 좀 그런데. 특히 제가 이 자켓을 고른 이유는 이런 디테일이 마음에 들어서예요. 요렇게 스티치로 해놓은 듯한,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마감도 안 했어. 저는 늘 얘기하듯이 이런 막대 먹은 스타일 좋아합니다. 전체 오버핏의 느낌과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아주 다 마음에 들어요. 이뻐. 참고로 이너는 제가 봄 시즌 에이블리 영상 때 구매했던 거고요. 신발만 제 소장품입니다.
신발이 20만 원대인데 위에 착장이 10만 원대예요.
<laughs> 솔직히 얘기할게. 요거 신발 20만 원대인데 에이블리만 봐도 사실 레이스업 되는 신발 뭐 2만 원대, 3만 원대 많아. 그걸로 하면 됩니다. <laughs> 근데 있은 게 또 사기는 좀 그렇잖아요. 에? 룩만 참고하십시오. <laughs> 완전 내 스타일. 슬립 드레스는 무심하게 입는 게 사실은 제일 이뻐요. 크롭 자켓과 그냥 이런 투박한 신발이랑 딱 매치하면 그냥 게임 끝납니다. 요 디테일 부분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골랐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핏도 이쁘고 사실 배송이 좀 느렸거든. 그래서 하마터면 오늘 못 찍을 뻔했는데 가까스로 이게 도착을 했습니다. 짠!
그 자켓은 좀 비싸 보이는데요?
그지? 이거 7만 얼마 줬다? 근데 이거 한 2, 30만 원대 줬다고 해도 그 정도 퀄리티가 돼. 이런 디테일이 되게 유니크하고 전체적인 핏도 너무 괜찮아. 내가 골랐지만 진짜 잘 고르는 것 같아. <laughs> 그렇지 않아? 자켓부터 원피스, 신발까지 16만 7천 원이거든요. 이거 진짜 한 몇 배 비싸 보이는 그런 룩이야. 야, 이 정도면 불혹을 넘은 나이지만 홍대 갈 수 있지 않겠어? 입배는 안 당하겠지? <laughs> 최소 홍대 골목은 갈 수 있지 않겠냐? <laughs> 요것만 안 보면 되잖아. 얼굴만 안 보면은 그래도 룩은 내가 지금 홍대 들어갈 수 있지 않겠어?
너무 예쁘다.
이거의 포인트는 여기가 또 너무 시커먼면 재미없어. 이거 top 나름 이쁜 것 같아. 여기 이렇게 니트 부분으로 이만큼 시보리 여기 칼라 포인트. 요거 끈 이쁘게 나온 것 같아. 끈 처리된 거 보여? 트레이닝 팬츠 소재라기보다 자켓용 이런 woven 소재야. 그래서 더 약간 감도가 높아 보여. 제가 이렇게 연출은 하긴 했는데 이거 원래 이런 핏이에요.
오, 이렇게 입어도 예쁘다. 옷은 요즘 것들인데 포즈가 자꾸 아라비안 <laughs> 요즘 포즈 하나만 해주세요.
아, <laughs> 야, 그럴싸했지? 자켓 안에 이너로 뭐 입을지 되게 고민될 때 있죠. 근데 이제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자켓 위에 자켓을 입어요. 왜냐? 특히 이런 오버사이즈 자켓을 입을 때는 어깨가 굉장히 넓어서 저처럼 어깨가 좁거나 처진 사람은 이 어깨선이 되게 왜소해 보일 수 있거든. 그럴 때는 이 자켓이 한번 어깨선을 만들어주고 그 위에 요거를 입으니까 딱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지금까지 다른 룩들은 다 10만 원대에 해결을 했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일 비싼 게 자켓이잖아. 자켓 위에 자켓을 또 입어서 요건 인간적으로 10만 원대가 아니고 20만 원 초반으로 넘어가긴 했습니다.
캡 벗으면 10만 원.
벗으면 되잖아. 벗으면은 10만 원대. <laughs> 자, 여러분들 에이블리 이용하실 때 저렴하게 득템할 수 있는 팁이 있습니다. 365일 매일매일 바뀌는 럭키 쿠폰을 확인해 보세요. <laughs> 럭키 쿠폰이 무엇인고? 랜덤으로 할인 쿠폰이 지급이 되는 겁니다. 그 여러분들 물건 주문하기 전에 이 쿠폰을 받아서 적용을 시키세요. 그러면 할인이 돼. 그리고 또 하나의 팁, 핫딜 탭이 있어요. 핫딜. 그날의 특가 상품들을 모아놓은 탭인데 최대 80%까지도 된다니까 사실 물건이 엄청 많잖아. 그러니까는 여기서 일단은 싹 보면 저렴하게 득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이블리 스타일 탭에 들어가시면 제 영상이 있습니다. 제 영상을 누르면 그 밑에 제가 입었던 이제 아이템들이 쫙 나올 거예요. 그 중에 이제 하트를 누르면 찜이 되는 거야. 그럼 자동 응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뽑히신 분들은 제가 꼽은 5개 아이템 중에 랜덤으로 그거를 이제 발송을 해드려요. 진행 기간은 19일부터 26일, 일주일 동안이에요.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지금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더보기란을 일단 봐주시면 됩니다. 제가 고른 상품과 그리고 스타일링 참고하셔서 이쁜 옷 많이 만끽하세요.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야 이런 기회를 안 놓칩니다, 여러분. 안녕.
요즘 포즈 하나만 해주세요.
무릎이. 아예 안 해.
안 돼, 해주세요.
어?
오, 맞아.
뭐라고? 아이씨. <laughs> 야, 그럴싸했지?
더 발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나 무릎이 안 펴져. 유연성이 없다고.
찰칵, 찰칵.